내 이름은 오중기. 서울에 살고 25살이다. 그리고 나는 풀리고의 대표다. 남들이 취업 준비가 한창일 때 나는 회사를 차려버렸다. 아유, 좋은 아침입니다. 나는 뭐 재벌 2세도 아니고 물려받은 유산도 없다. 실력이 없다면 키우면 되고 능력이 있다면 증명하면 된다.
아, 나 보러 온 거야? 일하러 온 거야?
아유, 당연히 우리 이쁜이 얼굴 보러 온 거지.
오빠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난 오빠 겨우 시간 된 데서 수업도 빼먹고 왔는데.
미안해. 요것만 빨리 하고 같이 놀자, 응?
벌써 1시간째거든.
진짜 10분이면 돼. 이거 빨리 해서 보내야 우리 이쁜이 아이스크림 사줄 돈 벌지.
오빠 솔직히 회사하면서 돈 못 벌잖아. 바쁘기만 하고 나도 못 보고. 그냥 취직하면 안 돼? 대체 회사는 왜 하려고 하는 거야?
회사를 왜 하냐고?
내 꿈이었으니까.
꿈을 찾는 사람은 그만큼의 대가를 치러야 한다. 24시간을 48시간처럼 써야 하고
운전을 느리는 사람들이야.
받아와. 아, 뭐 혼자 쓰는 사무실도 아닌데 조용히 좀 합시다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<laughs> 조용히 할게.
우리 헤어져.
이루고 싶은 꿈 앞에선 사랑은 항상 그 다음이다.
아, 대표님아, 우리도 회식 좀 하자. 고기도 좀 먹고. 그래야 일할 의욕이 나지. 아, 내가 뭐?
이모님, 여기 제육볶음 하나랑 소주 한 병 갖다 주세요. 연매출 1억 넘으면 그때 진짜 회식하자.
너 괜찮냐?
아이, 그래 그래, 이게 어디냐. 어? 이렇게 한 잔씩이라도 하자. 연매출 1억을 위하여.
왜요?
야, 바빠서 못 만나는 게 그게 내 잘못이냐?
어?
네 잘못 아니야. 그렇게 바쁜 것도 이해 못 해주는 그런 애랑 잘 헤어졌어.
그치?
응.
그치, 내 말이 맞지?
말려.
그 흔한 꽃 한 번 못해주고 무심한 날 만나 얼마나 미안해요. 이 못난 날 만나 얼마나 맘고생. 여보세요? 네, 선생님, 저 오중기입니다. 아, 자료요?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예, 선생님. 아, 얼로 보내드릴까요? 혼자가 되어도 난 외롭지 않다. 외로워할 겨를이 없기 때문이다. 꿈인가. 오랜만에 꿈을 꾼 것 같다. 아니, 이게 다 뭐야, 이게? 어? 아, 우리 집 맞는데? 또 이놈의 자식이 겁대가리 없이 우리 집 그냥.
안녕. 잘 잤어?
네? 네? 오.
보고 싶었어.
이러시면 누구신데?
중기야, 나 꿈이야.
꿈? 그래, 이 느낌. 기억이 나. 분명 꿈이다.
꿈이를 처음 본 건 이모의 장례식장에서였다. 결혼도 하지 않고 여행을 다니며 책을 쓰던 이모가 여행 중에 꿈이를 만났고 둘은 서로를 엄마와 딸처럼 여기며 함께 여행을 다녔다. 그러던 중 이모는 돌아가셨고 마지막을 꿈이가 지켰다.
중기? 엄마가 말한 대로네. 나 꿈이야.
그날이 꿈이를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본 것이었다. 까맣게 잊고 있던 꿈이 나를 찾아왔다.
바람이 분다 웃는다 햇살은 부서진다 공기가 달다 참 좋다 청춘은 또 빛난다.
우린 꿈꾸는 청년이잖냐.
반짝여라 내 사랑.